아, 기어이라는 이름을 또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다렸던 Another Immersive Content. 간다 간다! N피디가 간다! 안녕하세요, 엔피디 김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가득 채워나갈 뉴 콘텐츠 기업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자, 오늘 제가 인터뷰를 온 곳은요, 바로 무궁무진한 아이디어와 차별화된 신기술로 세계 시장을 이끌어나갈 미래형 K 콘텐츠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뉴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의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어이 스튜디오 대표 이혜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 기어이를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이머시브 엔터테인먼트 분야를 개척해 나가는 어떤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미래가 아주 창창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스타트업이라고 합니다. 자, 대표님의 경력 소개하겠습니다. 자,
한국예술종합학교 출강 어, 미디어 기획자 씨제이 씨지브이 스크린엑스 부장님 출신의 엄청난 specification의 소유자, 대한민국 top tier 엘리트.
그런데 이런 좋은 자리를 박차고 나오신 이유가 뭘까요?
항상 새로운 미디어에 대한 관심이 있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문화, 예술, 컨텐츠를 다 사랑하지만 동시에 제가 사랑하는 게 새로운 기술이더라고요. 뉴미디어 관련 작업을 계속 해오다 보니까 또 다른 새로운 매체와 미디어에 대한 어떤 어, 도전의 욕심이 생겨서 저희만의 오리지널 컨텐츠를 좀 만들고 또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서 한국이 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고민을 갖고 창립을 하게 됐습니다.
어, 대표님 뭐 청산유수시네요. 기어이가 어떤 회사예요? 구체적으로.
네, 기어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좀 특이하게 생각하실 텐데요. 기본적인 뜻은 기술이 어울리는 이야기라는 뜻으로 스토리텔링 기반의 오리지널 컨텐츠를 만들고 또 첨단 기술을 문화예술 영역과 같이 합쳐서 새로운 문화예술 경험을 만드는 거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회사 이름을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이 콘텐츠가 이머시브 연극이라고, 그게 뭐냐면요, immerse, 이제 몰입하다 해가지고 관객들이 연극에 직접 참여하는 방식을 이머시브 연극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개그 프로그램 같은 거에서 뭐 앞에 관객을 바로 참여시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머시브의 초기 단계잖아요, 그죠?
어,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아예 객석조차 사라지는 걸 진짜 이머시브 연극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를 메타버스 공간에 구현한 거를 엑스알 이머시브라고.
네, 그렇습니다.
Yes!
<laughs> 저희가 가장 최근에 했던 장르는 말씀하신 대로 엑스알 이머시브 시어터라고 해서 관객도 하나의 어, 역할로서 중요하게 작품에 기여하는 형태를 말하는데요. 브이알이 갖고 있는 매력, 시선을 차단하면서 자기만의 어떤 감각을 총동원해서 가장 몰입할 수 있는 매체이긴 하지만 문화예술이나 컨텐츠 경험에서 빠질 수 없는 게 함께 즐기는 관객이나 함께 누리는 공동체적인 체험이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기 위해서는 라이브라든가 혹은 관객도 하나의 어떤 창작자가 돼서 함께하게 된다면 이 매체가 갖고 있는 고유한 어떤 가치나 장점을 좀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가장 최근에 시도했던 게 엑스알 이머시브 시어터였고요.
사실 저희의 영어 회사 이름은 기어이 이머시브 스토리텔링 스튜디오거든요. 그래서 관객이 작품 속으로 직접 들어가고 또 하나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함께 이렇게 만들어가는 체험으로서 만들려고 하다 보니 라이브를 기반으로 하는 엑스알 이머시브 시어터 작품까지 만들게 됐습니다.
아... 성과도 하나 내셨어요. 굉장한 성과를 하나 내주셨는데 올해 삼월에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기어이의 오리지널 콘텐츠 그 Find Willy가 South by Southwest 그 엑스알 영화제거든요. 이 업계에서 굉장히 권위 있는 그런 영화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거기서 이제 무려 에스파 VR 콘서트와 함께 엑스알 경쟁 부문에 선정되게 됐다고 합니다. 네. 이거 어떤 작품이에요? Find Willy?
Find Willy 하면은 윌리를 찾아라를 생각하시기가 쉬운데 사실 윌리는 잃어버린 기억 조각을 저희가 자체적으로 정의했던 하나의 용어고요.
네. 네.
에스에프 장르 기반으로 시나리오에서부터 창작까지 했던 오리지널 작품입니다. 이 년 연속 경쟁 부문 초청이 됐고 또 작년 같은 경우도 한국에선 유일하게 초청을 받았는데요. 세계 삼 대 엑스알 영화제 중에 하나라서 저희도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박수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Find Willy에 이제 관객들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가상 공간에 들어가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게임으로 따지면 내가 엔피씨 중에 하나가 되는 건가? 뭐 어떤 식으로 참여를 하는 거예요?
어, 네, 아무래도 쉽게 생각하시면은 엔피씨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 엔피씨는 프로그래밍 돼서 정해진 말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살아 움직이는 엔피씨라고 생각하시면 쉽긴 합니다.
네. 아,
어, 배우가 하나의 역할을 브이알을 낀 채로 하게 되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이번에 저희가 초청받게 된 거는 이 엑스알 분야가 꾸준히 지속되기 위해서는 관객이라고 하는 층이 계속 필요한데 컨텐츠 하나의 장르로서 저도 새롭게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이 장르로서는 초청을 받았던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그 제가 궁금한 게 약간 그 참여하시는 관객들이 약간 돌발 행동을 좀 할 수도 있잖아요.
진짜로 돌발 행-, 행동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 자체적으로 액팅 시나리오라고 하는 이런 케이스에 대비해서는 이런 말을 좀 대비해야 되는구나 이런, 어, 사례들을 좀 준비하는 편이고, 어떤 관객분들은 도대체 우리가 만든 가상세계가 어디가 끝인지 궁금해서 저희 이야기를 따라오셔야 되는데 혼자서 저 멀리 도망가시는 분들도 생기시고, 먼저 막 대사를 치시는 분이라든가 또 두 번째 공연을 보시면 사실 첫 번째 봤기 때문에 다음 대사를 막 알고서 먼저 하려고 하시는 분이 생기신다든가, 그래서 저희는 이거 자체로도 굉장한 데이터들이 쌓이고 있다.
음.
그러니까 새로운 장르 내에서의 새로운 관객들의 유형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콘텐츠의 트렌드가 어떤지, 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요거 한번 듣고 싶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는 신분야이기도 하니까 장르적으로도 해야 될 것들이 되게 많고 소재적으로도 아직도 굉장히 무궁무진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게임 커뮤니티 안에서라든가 브이튜버들이 자기들이 아바타를 가지고 역할극을 한다거나 유저들이 직접 만드는 컨텐츠 시장들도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한마디로 생태계가 이제 활성화되어 가고 있는 그런 단계다.
네, 근데 아무래도 아직은 좀 접근성에 대해서 어려움을 갖고 계셔서 어, 내년을 기점으로 디바이스가 조금 더 보급화가 되고 사람들이 좀 이런 거에 대한 인식이 좀 개선이 되면 훨씬 더 활성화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안에서 우리 또 기어이, 기어이의 어떤 비전과 목표 뭡니까?
엑스알 이머시브 장르뿐만 아니라 에이아이를 결합한 장르까지 확장되고, 저희가 조금 선두주자로서 하다 보니 많은 노하우는 아니어도 작은 노하우들을 같이 어, 쉐어하는 교육이라든가 혹은 또 이런 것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경험으로 만드는 이벤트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사업 영역은 좀 확장하고 있고, 디지털 전환이 될 수 있는 모든 장르 분야에 있어서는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고 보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궁금한 게 이제 또 차기작을 준비 중이시라고, 오리지널 컨텐츠를.
에이아이를 좀 결합해서 관객들이 가볍게 좀 즐길 수 있는 애니마라고 하는 컨텐츠도 준비 중에 있고요.
오.
아마 연내에 소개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또 기대를 하고 있고요. 공연예술과의 접점이 저희가 좀 많다 보니까 오리지널까지는 아니지만 어, 국립현대무용단과 또 아트프로젝트 보라라고 하는 팀과 같이 어, 대극장에서도 만나는 브이알 기술을 결합하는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아마 내년에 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여기까지 좋은 말씀 많이 들었는데 기어이라는 어떤 회사를, 이 기업을 혹은 어떤 컨텐츠를 딱 세 단어로 정리하자면 뭡니까?
세 단어요?
세 단어.
아, 단어.
단어 어렵죠?
어렵네요, 단어. 네. 기어이는 new 컨텐츠, 이머시브, 엑스알.
New 콘텐츠, immersive, 엑스알.
이렇게 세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New content, 엑스알, immersive.
네.
아, 좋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신기한 new 콘텐츠 스타트업을 만나볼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간다 간다 N피디가 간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